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사모하면서 이 시간에 함께 모이신 분들과 그리고 가정과 각자의 공간에서 마음으로 함께 마음을 모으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예수님의 인격을 닮아서 성령님의 교통하심 가운데 삼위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민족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이델베르크 49주차로 어느덧 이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 이 기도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124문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그 주기도문의 세 번째 간구를 함께 살펴보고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셋째 간구가 무엇입니까? 우리 함께 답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입니다. 아멘. 지난 첫째, 우리가 오늘 배우고 있는 부분이 이제 세 번째 간구에 대한 내용이고요. 혹시 이전에 첫째 간구와 둘째 간구 다들 기억하시고 있으실 줄 믿습니다. 자, 첫째 간구, 둘째 간구가 무엇이었습니까? 첫째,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그리고 두 번째 간구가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리고 여기에 이어서 오늘 세 번째 간구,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아멘. 우리가 이걸 한글 성경으로 보게 되면 이 문장들의 주어가 다 생략되어 있지만 이 영어 성경과 헬라어 성경 원문을 보게 되면 당신의 라는 이 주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당신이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뜻, 그리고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것이 이어져서 오늘 이 세 번째 간구 하나님의 뜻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세 가지 간구의 주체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히 여기서 먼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으신 것이죠. 이 생략된 주어를 넣어서 우리가 세 가지 간구를 살펴보면 이 셋째 간구에서 말씀하시는 뜻이 이 나의 뜻이 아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셋째 간구에서 말씀하시는 뜻은 하나님의 이름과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뜻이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함께 배운 첫째, 이 둘째, 그리고 오늘 이 셋째 간구는 시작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하여 하나님의 나라로 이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으로 연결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는데요.
즉 이 세 가지 간구는 분리된 각각의 기도가 아니라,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기도하고 끝내고, 그리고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고 끝내고, 이런 각자의 기도가 아니라 하나의 연결된 하나의 기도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간구는 예수님으로 시작, 그리고 진행, 그리고 예수님으로 완성되는 예수님 중심적인 간구라는 것입니다. 그 첫 번째 간구, 우리 함께 살짝 살펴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신다. 언제 그 이름이 가장 거룩히 여김을 받으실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실 때, 바로 그때가 아닐까요? 그리고 둘째 간구, 나라가 임하신다라는 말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시고 그리고 차차 완성해 나가시는 그 모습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셋째 간구, 뜻이 이루어짐. 이 말씀은 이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우리가 그 뜻에 순종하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오늘 이 세 번째 간구 또한 예수님을 통하여 해석을 할 때에 우리가 바른 이해를 할 수 있게 되지만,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예수님이라는 이 주체와 주제를 빼어버리게 된다면 우리가 실수를 하고 오류를 범하게 되기에 우리는 각별히 주의를 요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분명하게 하지 않으면 도대체 어디까지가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고 어디까지가 우리의 뜻인지 스스로 혼란스러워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124문은 우리에게 이런 해석 방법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라는 간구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자신의 뜻을 버리고 불평 없이 순종하도록 간구해야 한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직분과 소명을 즐겁게 그리고 충성되이 수행할 수 있도록 간구하여야 한다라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틀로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큰 틀 안에서 계속하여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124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셋째 간구는 무엇입니까? 단문입니다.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로 이러한 간구입니다. 아멘. 우리는 셋째 간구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이 순서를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는 이 간구는 이 순서가 마음대로 섞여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순서에 깊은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간구의 순서를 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먼저 고백을 하고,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이루어진 그 뜻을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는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전제하시고 이 세 번째 간구를 우리에게 가르치고 계신 것입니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땅에서도 그 뜻이 이루어지도록 너희는 기도하고, 특별히 너희의 삶에서 이것이 이루어지도록 하라라는 이 가르침이 세 번째 간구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 간구의 순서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목표는 바로 이 땅이 아닌 주의 뜻이 이루어진 하늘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빌립보서 3장 14절에 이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는 하늘에 계신 우리의 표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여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늘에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은 이것을 모르죠. 이것을 모르기에 이 세상 것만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늘의 시민권을 이미 받은 우리들은 이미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고 또 더욱 알기를 구하면서 이 땅에서 우리의 일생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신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같이 작은 것만을 그리고 작은 것에 연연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오감을 오직 하나님께로 열고 하나님께로 집중하여서 하나님께로 맞춰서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오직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구하며 그리고 크고 구체적인 일들로까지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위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경우들을 보면 우리가 앞에 말씀드렸던 이러한 순서를 지키지 않는 경우들을 종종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목표를 먼저 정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목표를 우리가 보고 그 목표에 따른 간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목표를 정해놓고 그것을 어떻게 이룰까 하나님께 방법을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나는 서울을 갈 건데 기차를 타고 갈 건지, 내가 기차를 타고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비행기를 타고 가는 게 하나님의 뜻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묻는 것이죠. 중요한 건 내가 서울을 왜 가느냐, 서울에 가는 목적이 무엇이냐, 이것인데, 이거는 내가 먼저 정해놓고 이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하나님께 묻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우리는 삶의 구체적인 부분까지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초점을 먼저 맞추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함께 새벽기도 본문으로 살펴보고 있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그 유대인들, 그들이 하나님 예수님을 극도로 배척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의 영적 오감이 마비가 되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영적 눈과 귀가 이미 어두워져서 알 수 없는 무지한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바로 무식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하늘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큰 일이 있는데 이것에 대하여 우리가 무지하거나 이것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개개인이 먼저 정해놓은 어떤 작은 것에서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와는 맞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늘 항상 하늘에서 땅으로 이루어지는 이 하향식의 구속 사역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창조로부터 지금까지 모든 하나님의 창조 사역들은 모두 다 하향식이었습니다. 창조의 때에 세상은 하나님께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았습니다. 이 세상이 우리를 창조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창조 사역은 하나님께서 먼저 빛이 있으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창조 이후에 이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 너희 가운데 성막을 만들어라. 그 성막 안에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하겠다. 내가 너희와 함께 거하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약속조차 백성들이 먼저 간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먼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시고 먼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이죠. 창조로부터 구원 사역에 이르는 모든 하나님의 일의 진행 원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하향식으로 우리에게 임하고 그 임한 은혜와 긍휼을 감사로 올려드리는 이 상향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도구가 아니라 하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한 도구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순서를 꼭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목적을 오직 하나님이 이루신 하늘나라에 맞추십시다. 하늘나라의 왕은 예수님이시며 그 왕이 이제 이 십자가 구원 사역으로 바로 이 땅에 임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왕 되시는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예수님의 사역이 우리의 사역이 되었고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 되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도의 본질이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꼭 잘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124문 나머지 답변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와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뜻을 버리고 유일하게 선하신 주님의 뜻에 불평 없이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우리는 앞서 아버지 하나님만의 뜻을 구해야 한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 사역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자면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타난 뜻, 그리고 두 번째는 숨겨진 뜻으로 우리는 살펴볼 수 있는데요. 먼저 이 나타난 뜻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을 통한 계시를 뜻하는 것입니다. 이 뜻은 우리가 직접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성령님의 조명하심으로 또 연구를 통해서 더 풍성하게 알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앞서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와 그 과정이 하향식으로 이루어진다. 그리고 그것으로 먼저 임하고 삼위 하나님의 모든 동력하심의 내용들을 깨달을 수 있게 된 것도 바로 이 나타난 뜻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숨겨진 뜻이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감추인 뜻입니다. 이는 현재는 깨닫지 못하지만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돌아보면 우리가 깨닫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대표적으로 결혼에 대한 내용이 그렇습니다. 배우자를 선택함에 있어서 신자와 결혼을 해야 되며 아비의 집을 떠나서 가정을 이루어야 되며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잘 섬기고 이런 식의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라라는 말씀들은 있지만 네 아내는 누구다, 네 남편은 누구다라는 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지금 당장은 내가 내 배우자가 누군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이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따르다가 보면 마지막 그 결혼식장에서 모든 증인들 앞에서 이 삼위 하나님의 선언을 통하여 아, 이 사람이 나의 배우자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타난 뜻과 숨겨진 뜻, 이 모두가 하나님의 뜻인 줄로 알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바로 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이 순종하기 위해서 선행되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순종을 위해 선행되어야 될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러면 어떤 것을 믿는 믿음입니까? 우리와 모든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뜻을 버리고 유일하게 선하신 그 주님의 뜻, 우리가 함께 읽었던 유일하게 선하신 이 주님의 뜻에 불평 없이 순종하는 겁니다 라는 겁니다. 오직 주님의 뜻만이 유일한 선한 뜻입니다 라는 고백이 되는 겁니다. 이게 믿어지면 하나님의 뜻을 제외한 내 뜻은 다 악합니다 라는 고백이 됩니다. 왜냐? 앞에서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유일한 선한 뜻이다 라고 내가 고백을 했고, 내가 그것을 진짜 믿는다면 유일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그 외의 뜻, 나의 뜻들은 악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124문에서 말하는 자기 자신의 뜻을 버리고 불평 없이 순종하게 된다라는 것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나의 뜻을 정하여 놓고 그리고 하나님께 하나님 이거 이루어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나를 포기하는 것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제일 먼저 주의 뜻을 바로 알게 하소서 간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뜻을 따라 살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이것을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삶을 계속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의지를 주옵소서 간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124문의 남은 단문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각 사람이 자신의 직분과 소명을 하늘의 천사들처럼 즐거이 그리고 충성스럽게 수행하게 하옵소서. 아멘. 이 단문 표현 중에 각 사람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각 사람. 이를 풀어보면 각각의 사람과 동시에 모든 사람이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즉 이 표현으로 먼저는 그 공동체와 그리고 나중에는 그 공동체 안에 있는 그 각자의 이 개인적인 부분을 언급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직분과 소명으로 연결시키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동일한 소명을 제시하시지는 않았습니다. 먼저는 공동체적인 하나님의 공통된 우리의 비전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공동체 안에서 각자의 개인적인 소명을 발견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를 통하여 우리는 몸인 이 교회를 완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저번에 제가 설명해 드렸던 이 오케스트라 비유를 생각하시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오케스트라는 한 가지 곡을 한 지휘자에 맞춰서 그리고 각자의 구성원들이 연주하는 것입니다. 오케스트라는 같은 곡을 연주하는 것이지 같은 음을 연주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한 가지 곡, 바로 그 한 가지 곡이 하나님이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비전입니다. 그리고 그 비전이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이것이 우리 공동체의 공통된 비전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하여 각자의 모습에서 각자 맡겨진 소리를 내며 하모니를 만드는 것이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우리 개개인에게 주어진 각자의 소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직분과 소명은 개인의 능력에 따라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부르심, 그 사명의 순종함을 따라서, 그리고 그 순종함을 통해서 주어진 직분과 주어진 그 소명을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직분과 소명을 위해 딱 한 가지만을 제시하는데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특별히 오늘 단문에서는 이 기도를 천사들처럼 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천사들이 어떤 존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심부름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부름꾼으로서 천사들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구원사역입니다. 예수님의 구원사역에 있어서 이 천사들의 사역이 빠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알려준 것도 천사이며, 예수님의 이름을 알려준 것도 천사이며, 예수님의 광야길을 인도하시고 그 예수님의 그 광야 이후에 수발 든 것도 다 천사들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심판의 사역도 합니다. 창세기 아담과 하와의 타락 이후 하나님과 동행하여 그들을 쫓아내고 에덴 동산을 그 불의 칼을 가지고 막게 하는 것도 천사이며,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서도 천사가 먼저 내려와서 그 성의 상태를 확인하고 그리고 심판의 유무를 판단하게 되죠. 계시록에서도 그 종말의 때에 천사들이 참여하고 개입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히브리서 10장 말씀에 근거하면 천사들은 성도들을 섬기는 역할 또한 수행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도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지 않겠습니까? 히브리서 10장은 우리를 천사보다 더 뛰어난 존재, 그리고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아들로 말씀하십니다. 바로 그 우리가 이 천사와 같이 충성되이 우리의 직분과 소명을 따라 살기로 작정하고 기도할 때에 바로 이 천사들이 우리를 도와 그 사명을 충분히 감당케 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편 103편 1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를 하늘에 세우시고 그의 왕권으로 만유를 다스리시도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향하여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아멘. 무슨 내용입니까? 천사들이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순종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나서는 하나님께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 22절에서 뭐라고 하십니까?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 신자들도 이와 같이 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모든민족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이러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먼저 겸손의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겸손으로 순종하되 이것이 우리의 즐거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충성되이 감당할 수 있도록 간구하오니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아멘. 이 기도가 우리 모두의 공통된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